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곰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고객님들 중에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 주행거리 많아도 상관없을 게 그냥 싼 거, 정말 극가성비로 정말 싼 거 이렇게 많이 찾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 중에 조금 요즘 문의 많이 주신 EQ900 관련돼서 제가 좀 영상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합니다. 제가 만약에 고객님 입장에서 차를 산다면은 어떻게 볼지 일단은 제가 저희 홈페이지를 들어가 볼 거예요. 저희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EQ900 차가 일단 몇 대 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EQ900 3.3, 3.8, 5.0 다 상관없이 봤을 때 약 250대가 나오는데, 여기서 한번 금액 낮은 순으로 좀 볼게요. 가끔 EQ900 뭐 1000만원 후반대 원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일단 금액 낮은 순을 딱 보면은 1450, 1500대 뭐 엄청 많은데 일단 하나하나 볼게요. 제일 싼 거 일단 요거 먼저 34만 킬로, 17년 등록 28년식 34만 킬로, 정말 부담되는 주행거리입니다. 근데 간혹가다 그러신 분들 계세요. 상태만 좋으면은 이 금액이면은 나머지 내가 투자해서 수리하겠다, 그런 식으로 접근하신 분들 계시는데 일단 이 차 사고 유무 좀 볼게요. 본넷이랑 휀다랑 라지 서포터, 조수석 뒷문 뒤엔다 판금 들어가져 있고요. 엔진 쪽엔 누유는 없는데 등속 조인트 불량이 찍혀져 있습니다. 아, 나는 좀 뭔가 성능 기록부에 나와 있는 거 그거 아예 없는 거를 살래 라는 생각으로 제가 지금 접근해 볼 거예요 지금. 자, 얘는 3.3 터보 럭셔리 30만 1000km, 조수석 뒷문 뒤엔다 리어 패널 판금, 그래서 사고 이력도 있음이라 표시되어 있고요. 엔진룸 쪽 보면은 누유된 거 전혀 없습니다. 얘가 1480. 잠깐만 요거 좀 킵 좀 하고요. 1560짜리도 22만 9천. 얘는 지금 불량이 없네요. 근데 이 영상의 주제는 30만 킬로 된 EQ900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제일 궁금한 거니까는 요 1479만 원짜리 요거를 가서 한번 직접 검수하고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도 가서 하체까지도 한번 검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러 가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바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본 차 바로 이 EQ900인데 요거를 일단은 제가 한번 좀 검수를 좀 해볼게요. 타이어가 새 건데? 앞에 브레이크 패드도 반 남았고 타이어 tread가 한 80%? 진짜 좀 많이 남았습니다. 확실히 외관도 깨끗하네. 뭐 뒷타이어도 새 거네? 뒤에 브레이크 패드도 새 거네? 오, 좋다. 그래도 이게 상품화 과정을 했다 보니 확실히 좀 내외관이 깨끗해지네요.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 이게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EQ900 타시는 분들은 보통 요 자리에 조수석 뒤쪽에 많이 앉는데, 요렇게 앉은 사용감 있는 거 말고는 브라운 시트의 상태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엔진룸 쪽 빠르게 좀 볼게요. 3.3 터보. 아, 이거 딱 작업했다. 엔진 작업했다. 그냥 바로 엔진 작업한 게 눈에 바로 보여요. 지금 터보 쪽도 작업했네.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볼트 풀리는 적 다 있고 엄청 깨끗하고 엄청 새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한 흔적이 확실히 있고, 지금 여기가 터보 쪽인데 여기가 터보 관련된 건데 그것 또한 지금 깨끗하고 한번 엔진 쪽을 수리를 싹 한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대형차 같은 경우는 특히 이런 이제 제네시스 G80, EQ900, K9 뭐 이런 차들은 엔진룸이 꽉 차서 어차피 보이지도 않아요. 제가 가서 하체 떠볼 건데, 야, 이렇게 수리가 돼 있으면 떼떼떼땡 떼땡 큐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 바로 일단 제가 시운전 좀 해보고 카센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하러 가자. 자, 지금 EQ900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핸들 쏠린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하체 잡소리도 없고요. 지금 한 65km, 이제 70km 조금 넘어섰는데 핸들 털리는 거, 흔히 말하는 그런 증상도 없고요. 이야, 이거 괜찮은데요, 지금? 브레이크 잡았을 때도 브레이크 밀리는 것도 없고 3.3 터보니까 출력 확실할 겁니다. 자, 한번 싹 밟아볼게요. 이야, 잘 나갑니다. 자, 제가 지금 잠깐 시운전 이제 좀 했는데 바로 이제 카센터 가는 길이긴 한데, 오, 괜찮아요. 거짓말 안 치고 지금 30만 킬로라는 걸 가리고 본다면은 이게 30만인지 3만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괜찮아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480입니다. 웬만한 중형차 살 돈으로 요렇게 큰 대형차를 살 수가 있는 요런 이제 메리트가 있는데, 자, 나머지는 한번 카센터 가서 하체를 조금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이 영상 보시고 이 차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라고 사료됩니다. 그래서 더더욱 하체 꼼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카센터 사장님한테는 주행거리 안 보여주고 바로 지금 뜰 겁니다. 과연 사장님은 어떻게 볼지 조금 더 편견 없이 보려고 제가 이렇게 지금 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EQ900 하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코팅은 안 돼 있는데 특이사항이 전혀 없네. 뒤에 등속 조인트도 터진 거 없고, 쇼바 쪽도 뭐 터진 거 없고, 미션 쪽에 일단은 새는 거 없고, 오일팬에 확실히 작업을 했는데 그 옆에 요게 조금 뭐가 새는 거 같은데 크랭크샤프트 쪽 같은데 요거 뭘까요?
일단은 요거에 앞대요.
앞대요 쪽에 새고 체인 커버 가스켓에 새요?
체인 커버. 이쪽에 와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체인 커버.
아, 그러네, 그러네. 네.
얘는 지금 오일 팬.
오일팬. 그냥 오일팬 네.
이게 깨끗한 이유가 새서 딱 껴가지고 보면 딱 낀 거예요.
네.
새서 그러니까 누유가 발생하니까 되게 깨끗하게 보이는 거야.
아, 오일팬 쪽에. 네.
의뢰 거꾸로. 지금 전체적으로 면으로 싹 돌아가면서 지금 기름기가 보이는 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네. 네네. 그러면 오일팬은 일단은 누유 작업을 해야 되고,
그렇죠. 다른 이제 미션 쪽이나 깨끗하긴 한데 키로수를 못 봐서
네? 주행거리를 못 봐서. 요 정도 상태라면 주행거리 얼마 정도 예상을 해요?
그냥 봐서 한 13만 그 정도?
13만 정도? 그럼 그때 요런 게 좀 많이 터지나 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기를 봐서, 그러니까 그리고 미션 오일팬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10만 킬로나 8만 킬로 정도 교체 한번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냥 아예 안 하시고 딱 타신 정도.
이거 사장님 주행거리가 30만 1000이에요.
30만.
네.
그렇지.
네.
벌써 한 번씩은 다 바꾸고 다시 내가 얘기한 키로수가 됐다고 보이는.
<laughs> 그리고 얘가 금액이 더 놀라운 게 4륜 3.3 터보인데 1480. 그러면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 저는 사실 이 차를 사라 말아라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 만약에 사장님 지인분이 EQ900 1480이나 30만 킬로야, 근데 상태가 이래, 추천을 합니까?
일단은 타라고는 하죠. 이 정도 왜 그러냐면 이 정도 옵션에 또 대형차잖아. 이 정도야 뭐 다 많이 타라고 얘기는 권할 수 있지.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제일 급한 거는 사실 오일팬은 뭐 비용적으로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으니까는 얘는 작업을 할 필요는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프론트 케이스 쪽에는 떡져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얘는 많이 나오진 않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 정도면은 수리를 하고 탑니까? 어떻게 안 합니까?
전 안 해요.
저는 반대 의견인 게, 저는 이거를 오래 타실 분이라 그러면은 오일팬이랑 프론트 케이스는 하고 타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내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 차가 지금 30만 킬로라 다시 10만 킬로를 타냐 안 타냐가, 난 이제 그거를 먼저 가정이 들어가는 거야.
일단 사람 입장에서는. 네네네. 그렇죠. 그거는 모르는 거죠.
내가 이제 지인에게 준다고 하면 일단은 10만 킬로를 타, 이제 그 정도 대부분 키로수가 넘어가면 우리가 안 타는 이유들이 한두 개가 있잖아.
네.
많은 차들이 때문에 키로수가 되면 장고장이라는 게 계속, 네, 그거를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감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리를 안 하고 타시다가 생각을 더 해봐라.
그러면 오케이. 일단은 차 내려서 엔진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는 엔진룸을 딱 열었을 때 이 부분이 되게 깨끗하더라고요. 지금 작업을 한 것 같은 느낌 들어서.
했어. 색깔이 틀려. 이렇게 보면 알루미늄 색깔이 틀리죠. 한 번은 타이밍 케이스하고 이거 작업을 한 게 연장질이 돼 있어. 그러면은 체인 커버를 한 번을 하신 거예요. 아까 얘기한 오일팬도 한 번을 하신 게 맞는 거야. 그래서 그 부위가 실리콘이 약간 틀리니까 우리가 매번 얘기하자.
네네.
실리콘 색깔이 틀리다. 그걸 잘 본 거였거든. 근데 했어도 이제 키로수가 있으니까 이제 누유가 이제 슬슬 발생을 해서 이렇게 살짝을 젖어 있는 부분이고, 보시면은 교체는 한 번씩은 다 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나는 이제 본 게 터보 쪽 관련이.
터보도 하셨어요. 연장질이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라면 이 전차주분이 그래도 관리를 하면서 탄 차. 사실 관리도 안 했으면 이 주행까지는 운행을 못해요. 저도 사장님이랑 이제 얘기에 동감하는 게, 만약에 지금 30만 킬로짜리 이 차를 산다. 근데 나는 2, 3년, 3, 4년 정도 운행을 좀 길게 할 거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일팬이랑 프론트 케이스는 누유 작업을 하고 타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이거는 우리 사장님도 공감을 하시는 부분인 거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사실 이 전대우 같은 경우는 구찌라는 생각이 좀 크거든요. 리데나 그거 빼고 진짜 오래 탄다, 프론트 케이스 오일팬 작업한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사장님 수리비 토탈에서 한 6, 70 안쪽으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투자할 만한 값어치가 저는 있는 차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이 차에 대한 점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저 차는 제가 매입한 차 절대 아니고요. 뭐 하다못해 아는 딜러 차 이것도 아닙니다. 그냥 저희 홈페이지를 보면서 제가 찾아본 결과 제일 싼 차를 선택을 한 거고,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30만 킬로에 1480, 단순하게 보더라도 EQ900 저거 충분히 메리트 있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의미는 대형차들은 금액이 감가율이 많이 되다 보니까는 단순하게 접근했을 때 이거 정도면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K9 관련해서 이렇게 비슷한 촬영을 한 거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주행거리 높고 금액 싼 게 뭐 무조건 이득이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구매하신 고객님들한테도 충분히 메리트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런 차들 궁금하신 분들, 이거 사도 되냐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고 방문해서 고객님들 보는 앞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좋으면 저희가 안 좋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거고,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과 좋은 정보 가지고 구독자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 정도면 사실 펠리 팔고 EQ900 타도 가자. <laughs>